이베이드 시작한 이유, 옛날 옛적에 외국인 영상을 보고 하고 싶어서 시작했습니다. 폴러 몇 개? 적은 육백에 스물두 개입니다. 열넷, 백일렙. 가장 좋아하는 emote. 역시 대담한 행진이죠. 가장 안 쓰는 emote. 사진에 보이는 거 빼고 거의 안 써요. 가장 좋아하는 맵 유도, 드랙, 사버. 다른 거는 좀 질림. 포인트 몇 개? 구백사십 개. 가장 좋아하는 캐리 애니메이션. 포스 초크 좀 고수 같아 보임. 장비 뭐 쓰는지. 스틸트 속도 육 퍼센트 올려줘요. Emote 몇 개? 열다섯 개. 적어요. 비상적인 슬롯 몇 개? 여섯 개. 살거 없어서 추천 좀. 이베이드 언제 시작함? 잘 모르겠지만 일 년은 안 되었습니다. 어, 왜 그래? 나한테 왜 그러는데? 티니핑 좋아함? 네, 좋아합니다. 예, 예, 튀어.